안녕하세요. 저를 맞이해 주세요. 저 지금 처음 온 거예요. 얘들 원래 방송이란 이런 거야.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앞에서
한 번 더요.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앞에서
주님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자, 여러분 역대급 제일 많은 어린이들입니다.
오마카세 사준다 했는데 안
오마카세를 내가 언제 사준다 했어. 거짓말쟁이들아. 자, 자, 예쁘게 예쁘게 찍어줄게. 아, 너 왜 이렇게 다들, 야, 니네 이거 유튜브에 날아 올라갈 건데 괜찮아?
괜찮아요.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너무 무섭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두 개씩 해도 되죠?
너무 무서워요. 안 돼요. 하나만 시켜요. 자, 동영상입니다. <laughs> 네.
살 못 빼면 만나 아시죠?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요.
다행입니다. 맛있나요? 네. 좋아요. 네, 맛있어? 좋아요. 오! <laughs> 이호초 한 명입니다. 한 명. 음. <laughs> 한 사람당 파인트 한 개씩 했습니다. <laughs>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 드디어 처음으로 목사님 차를 탄 친구들이 나왔습니다. 타고 내리기만 했지 어딘가를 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 마라탕 안 된다고 하니까 많이 서운해하고 있어요.
나는 뭐 먹을 거냐면
어, 오케이.
아, 나 너무
<laughs> 용서는 용서받을 수 없는 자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우리가 용서받았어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대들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는 그 죄, 나의 존재 자체를 이미 용서받았어요. 목사님과 여러분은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들이에요. 교회 다니는 게 재미없고 복음이 재미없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믿어지지 않는 이유는 내가 죄인임이 인정이 안 되면 믿어지지 않아요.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어요. 그 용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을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용납하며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아멘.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